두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유타의 밤, 한 선수가 단숨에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독차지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손흥민. MLS 진출 후 고작 몇 경기 만에 꿈에 그리던 해트트릭을 작렬시키며 경기를 넘어 역사를 만들어버렸습니다. 전반 2분 만에 터진 선제골을 시작으로 박스 밖 25m 거리에서 날린 그의 트레이드마크 감아차기는 해외 해설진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경기를 지켜본 중계진들마저 이건 프리미어리그 최전성기의 손흥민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장면이라며 목소리를 높였고, 일부 전문가들 역시 MLS 수비진에게 손흥민은 지금 교과서이자 공포 그 자체라고 표현했는데요. 팬들의 반응 역시 매우 뜨거웠습니다. 현지 SNS에선 손흥민 슈팅 하나하나에 경기장이 뒤흔들렸다. MLS에서 이런 결정력을 지닌 공격수를 볼 줄은 꿈에도 몰랐다며 손흥민은 말 그대로 차원이 다른 공격수라며 칭송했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손흥민의 팀 동료이자 새 파트너 드니 부앙가의 인터뷰가 현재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 막판 부앙가는 구단 역사상 최다 득점 기록을 달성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고 손흥민에게 패스를 내주며 해트트릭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리고 경기 후 인터뷰 자리를 가진 부앙가는 왜 완벽한 득점 기회에서 손흥민에게 패스했냐는 질문에 손흥민과 같이 뛰는 순간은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수 있다. 오늘은 내 이름보다 손흥민의 이름이 MLS 역사를 뒤덮는 걸 보고 싶었다. 라는 뜻밖의 답변을 꺼내놓아 인터뷰장을 훈훈하게 만들었는데요. 도대체 손흥민이 어떤 존재이길래 동료마저 자신의 기록을 버리고 기적을 만들어주려 한 것일까요? 손흥민 선수의 오늘 경기 활약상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시간 18일 미국 유타주에서 펼쳐진 LAFC와 솔트레이크의 경기. 사실 오늘 경기는 시작 전부터 손흥민의 이름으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이미 앞선 국대 A매치부터 산호세와의 리그 경기까지 연속골을 기록하며 MLS 무대에 완벽히 적응한 손흥민. 현지 언론들은 하나같이 그의 득점 감각이 오늘 경기에서도 이어질 수 있느냐에 주목했습니다. 현지 매체 디 애슬레틱 역시 손흥민이 가진 속도와 슈팅은 이미 리그 평균치를 아득히 상회하며 오늘 역시 골을 넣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라고 예측했죠. 결국 모두가 같은 질문을 품고 있었고 경기는 시작과 동시에 그 답을 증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전반 2분 하프라인에서 넘어온 공을 손흥민이 첫 터치로 순식간에 달려나갔고 오른발로 살짝 띄워차 손쉽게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현지 해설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이게 바로 월드 클래스의 결정력이라고 탄성을 질렀고 홈팬들조차 자리에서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는데요. 하지만 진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전반 16분 박스 밖 25m 거리에서 손흥민이 날카롭게 휘둘렀고 볼은 미사일처럼 날아가다 낙차를 그리며 골망을 흔들었는데요. 손흥민은 곧장 터치라인 부근으로 달려가 체룬돌로 감독과 포옹을 나누었습니다. 이 장면을 지켜본 전문가들은 이 골은 단순히 힘이 센 슈팅이 아니었다. 타이밍과 각도, 회전 모든 게 완벽히 맞아떨어진 예술 작품이었다. 이 장면 하나로 MLS 팬들은 깨달았을 것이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선수는 그저 유럽에서 건너온 스타가 아니라 세계 축구의 기준을 바꾸는 진짜 월드 클래스라는 사실을. 무엇보다 충격적이었던 건 데이터였습니다. 이날 공개된 기대 득점값을 보면 손흥민의 첫 번째 골은 단 0.08, 두 번째 중거리 슛은 고작 0.04였다는 건데요. 축구 분석가들 역시 입을 모아 보통 이런 확률은 10번, 20번을 시도해도 한두 번 들어갈까 말까 한 장면인데, 그런데 손흥민은 단 두 번의 기회를 모두 현실로 만들어버렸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두 번째 골을 두고 MLS가 지금 보고 있는 건 기적에 가깝다. 이건 데이터로 설명할 수 없는 선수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손흥민의 두 골에 힘입어 전반전이 끝났을 때 또 한 번 통계는 놀라운 사실을 보여줬습니다. 슈팅 숫자, 점유율 모두 레알 솔트레이크가 앞선 것이죠. 홈팀이 더 많은 기회를 만들었고 공도 더 오래 지배했습니다. 하지만 전광판에 찍힌 스코어는 0대2. 차이를 만든 건 단 두 번의 슈팅, 그 주인공이 바로 손흥민이었던 것인데요. 실제로 후반전이 시작되고 솔트레이크 측도 반격을 시작했고 원더골을 넣으며 점수차를 따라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LAFC에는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후반 36분 모두가 숨을 죽인 역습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공을 잡은 부앙가는 구단 역사상 최다골 기록을 눈앞에 두고 있었고 누구라도 욕심낼 장면에 슈팅 각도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부앙가는 슈팅 대신 고개를 들어 손흥민을 택했고 공이 손흥민의 발끝에 닿는 순간 손흥민이 기적처럼 해트트릭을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의 골이 들어가자 현지 팬들은 구장이 떠나가라, 그의 이름을 연호하기 시작했으며 손흥민도 득점의 기쁨을 부앙가와 함께 나누었는데요. 그리고 손흥민이 관중들의 박수 속에 교체아웃되자 부앙가 역시 마지막 쐐기골을 꽂아 넣으며 기어코 구단 역사상 최다 득점 기록을 달성해버립니다. 그렇게 4대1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로 경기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이날 손흥민은 해트트릭, 골대샷 1번, 빅찬스 메이킹 1회를 포함해 평점 9.7을 부여받으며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었습니다. 해당 경기력을 지켜본 해설위원 투엘먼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MLS 역사에서 오늘 같은 장면을 몇 번이나 볼 수 있을까요? 손흥민은 단순히 3골을 넣은 게 아닙니다. 그의 슈팅은 예측 불가능했고 그의 움직임은 수비의 모든 계산을 무너뜨렸습니다. 심지어 골대를 때린 슈팅조차 상대 수비와 키퍼의 멘탈을 완전히 흔들었죠. 저는 오늘 손흥민이 단순히 LAFC의 스타 선수를 넘어서 메시와 더불어 리그를 대표하는 진정한 스타로 올라섰다고 확신합니다. 그는 이 리그의 미래를 바꿀 새로운 아이콘입니다. 라며 손흥민의 경기력에 감탄사를 연발했고 경기 후 LAFC 감독 체룬돌로 역시 손흥민은 이 팀의 기준을 새로 썼습니다. 첫 번째 골은 역습의 교과서였고 두 번째 골은 예술 작품이었으며 세 번째 골은 동료와의 신뢰가 만들어낸 장면이었습니다. 저는 손흥민을 전술의 중심으로 두는 것이 아니라 팀 전체를 그의 플레이에 맞추고 싶습니다. 라며 손흥민이 있는 한 우승도 허황된 꿈이 아니라고 답했는데요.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팀 동료 드니 부앙가의 인터뷰가 현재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후반 36분 부앙가가 직접 마무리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고개를 들어 손흥민을 바라봤고 그리고 자신의 슈팅 찬스를 내려놓고 손흥민에게 공을 내주며 해트트릭을 완성시켰습니다. 원래 이 팀의 절대적인 에이스였던 부앙가, 그가 욕심을 버리고 손흥민을 택한 장면에 언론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결국 기자회견장에서 질문이 나왔습니다. 왜 역사적인 순간을 포기하고 손흥민에게 패스했냐는 질문에 부앙가는 잠시 미소를 지은 뒤 이렇게 답했습니다. 솔직히 말해 저는 보다 일찍 제 기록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공이 발끝에 왔을 때 나는 본능적으로 손흥민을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의 위치를 계속 주시하고 있었고 그 순간 제 마음속에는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욕심도 어느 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이 MLS에서 해트트릭을 하는 장면은 저보다 팀 전체와 리그 전체에 훨씬 더 큰 의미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그 순간 손흥민의 결정력을 누구보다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마무리하는 것이 팀을 위해 가장 확실한 선택이었죠. 지금 뒤돌아봐도 단 한치의 후회도 없습니다. 제 기록은 다시 세울 수 있지만 손흥민의 오늘은 다시 오지 않을 특별한 순간이었으니까요. 오늘 그를 위해 패스했다는 사실이 매우 자랑스럽고 우리 팀이 함께 만든 이 장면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라며 손흥민의 득점이 당연했다는 뜻밖의 답변을 남긴 것인데요. 현지 팬들의 반응 역시 매우 뜨거웠습니다. 에이스마저 손흥민을 믿는다. 이게 진짜 리더십이지. 부앙가가 기록을 버릴 만큼 신뢰하는 선수. 이게 진짜 월드 클래스야. 메시에게 미안하지만 오늘부터 손흥민은 MLS 최고의 선수야. 등등 손흥민과 부앙가를 칭찬하는 댓글이 많았는데요. 미국 NBC 해설진들 역시 손흥민은 모두가 알다시피 PK 없이 EPL 득점왕을 차지했던 선수다. 기회를 득점으로 바꾸는 수준이 세계 최정상급이란 뜻이다. 동료마저 손흥민을 믿는 건 어쩌면 당연한 수준이다. 솔직히 말해 지금 MLS는 운이 좋다고 할 수 있다. 손흥민 같은 선수를 이 리그에서 매주 볼 수 있다는 건 역사적인 행운이자 리그 위상을 바꿔버릴 중대한 사건이다. 우리는 오늘 손흥민이 MLS의 얼굴이 되는 순간을 목격한 것이다. 경기를 마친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자신에게 패스해준 선수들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부르며 팀 전체 플레이를 칭찬하는 품격 있는 인터뷰를 보여줬는데요. 오늘 미국 유타의 밤, MLS는 단순히 한 선수가 해트트릭을 기록한 경기를 본 것이 아닙니다. 슈팅 숫자와 점유율은 상대가 앞섰지만 승부를 가른 건 손흥민의 단 세 번의 순간이었죠. 그리고 동료 선수들조차 자신의 기록을 포기한 채 손흥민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그건 존경이자 신뢰였고 동시에 이 미국 무대가 이제 누구의 리그인지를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은 장면이었습니다. 오늘 손흥민의 발끝은 단순한 골을 넘어 리그의 품격을 바꾼 기적이었습니다. 그의 결정력, 그의 리더십, 그리고 그의 이름은 이제 미국 무대에서도 전설로 남게 될 것입니다. 오늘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너무나 자랑스럽고 부디 언제까지나 행복한 미소로 자신만의 축구를 즐길 수 있길 간절히 응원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